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이은정님이 의뢰주신 사연인데요. 여섯 살 딸아이가 키우는 워킹맘인데요. 요즘 딸아이 보면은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요.
엄마, 엄마가 해준 밥이 최고야.
이러면서 쌀 한 톨 안 남기고 밥 한 공기를 싹 비우는데 진짜 너무 예쁘고요.
어, 엄마, 내가 노래 불러줄게. 엄마, 힘내세요. 비스니가 있잖아요.
<laughs> 저 힘내라고 응원도 해주는데 딸을 보면 진짜 밥 안 먹어도 배불러요. 아마 자녀 키우는 모든 부모님들이 그렇겠죠. 피터쌤, 그래서 영국식 영어로 안 먹어도 배부르다라는 표현이 있을까요? 알려주실 거죠? 일공팔오 번님이 피터, 피자에는 맥주, 닭발엔 계란찜처럼 피터가 제일 좋아하는 최고의 먹조합 하나 추천해주세요. 어, 피터, good morning, how are you today?
I'm very well, thank you. 아, 약간 여
피쉬앤칩스에 뭐 beer 이런 거 아닐까요?
Fish and chips 맛있죠. 근데 그냥 먹으면 조금 싱거워서 진짜 salt and vinegar, 원래 현지인들 그 식초도 발라야 되고 소금도 이렇게 묻혀야 되는데 아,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laughs> 좋아하지 않아요.
어,
근데 영국 사람들이 거의 다 좋아하는 거 있어요. 그 베이컨 sarnie라고 해서 sarnie가 샌드위치의 약간 별명이에요.
베이컨 sarnie. 어.
그래서 베이컨 샌드위치 조금 단순해 <laughs> 보일 수 있지만 진짜 빵 사이에 베이컨 플러스 케첩.
음.
그게 단순하고 심플하지만 너무 맛있어요.
아, 근데 햄, 저기 핫도그 소시지에 케첩도 너무 맛있잖아요.
네. 네. 너무 맛있는데 베이컨 플러스 케첩은 더 그래요.
더 맛있어요.
하고 두 토스트 사이에 그것만 넣고 버터 좀 바르면 어 진짜 약간 comfort food. 네, 누구나 좋아하는 한 오 분 안으로 할 수 있는 진짜 맛있어요.
오, 음. 그쵸, 그쵸.
진짜 맛있어요.
어, 그런 것들 다 아마 하나씩 있을 거예요, 자기들이.
네. <laughs>
왜 또 누룽지, 누룽지 아시죠?
어느 집 맛있죠?
누룽지 김치 이렇게 탁 올려 먹어도 맛있잖아요.
아, 김치랑. 저는 그런 조합 잘 이해 안 가요. 아직까지 한국 사람 아닌 게 고구마랑 김치도 무슨 매력인지 잘 모르고.
어. 맛있긴 하는데.
네, 하고
그거만 먹으면 그냥 달달한 느낌밖에 없으니까 김치를 탁 올리면 어떤 단짠, 단짠?
진짜 하고 그냥 밥하고 김치도 조금 뭔가 부족해요. 저는.
그럼 먹지 마세요.
아, 네. <laughs> 그 정도는 싫어하는 거 아닌데 한국 사람처럼 와.
어.
그래서 아마 한국 사람도 베이컨하고 케첩 토스트 좀 별론데 느낄 수 있어요.
아, 그거네요. 그 우리도 아까 내가 얘기하는데, 어, 케찹에 베이컨하고 이렇게 샌드위치 그럴까?
네네네. 네. 네. 그렇게 <laughs> 땡.
뭐 이렇게 했는데 그 차이네요, 그죠?
<laughs> 맞아. 어릴 때부터 먹었으면. 네, 네.
맞아, 맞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피터와 함께할 진짜 영국식 오늘이 안 먹어도 배부르단데, 음, 요거 이제 아이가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우니까, 어, 이게 약간 느낌이 다 배가 찬 거예요.
어, 네. 그쵸. 음흠.
보통 hungry는 배고픈 거고 배가 찰 때는 우리가 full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너 괜찮아?
그렇죠.
더 먹어. Eating more. No, I'm full.
I'm full.
I'm full. I'm full이라고 하죠.
좋아요. 네.
자, 그러면 왠지 안 먹었는데도 배가 부른 것 같은데 느낌에서 I feel, I feel full without eating.
Okay. I feel full without eating.
이해는 됐죠?
이거 진짜 직역하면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솔직히 맞아요.
직역해봤어요, 일단.
영어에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그래서 잘 몰라요.
아, 이런 게 없어요?
딸 때문에 I'm full without eating? 그 무슨 말이야? 약간 이, 이 반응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표현 안 해줘.
아, 안 먹어도 배부르다.
네.
이게 지금 그냥 바로 하면 영어권에서는 이해가 안 될 수 있겠군요.
네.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딸이 너무 귀여워서 너무 사랑스러워서 그거에 조금 더 포인트 두면 좋을 것 같아요.
She's adore. I, I, I adore my daughter.
오케이.
So I'm not gonna eat because I am full without eating.
그것도 너무 이상해요. <laughs> 왜냐하면 아니 왜냐하면 아니 아니 그, <laughs> 그 개념이 없으니까 뭐 사랑스러워서 밥은 안 먹어도 돼.
이상하거나 길거나 마음에 안 들거나 native speaker가 아니라서. 어.
한국말한테 한국 사람들한테 먹히죠.
아, 한국 사람들 왜 이런 표현 써가지고 저렇게 힘들게 해요.
어 진짜 저도 신기했어요. 이 표현 처음 들었을 때 뭔 상관이지?
그죠? 근데 저도 이제 알겠어요. 우리는 항상 그랬어요.
네.
엄마들이 키울 때.
네.
아유, 말도 잘 듣고 난 요새 막 쟤 막 보고 있으면 밥을 안 먹어도 배부르다.
네.
아, 만족하는 거. I'm satisfied. I'm satisfied.
Oh.
I'm satisfied by my daughter.
Satisfied by my daughter. 뭐 딸 때문에 만족하다. 이 정도 느낌이고 이렇게 멀리 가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 그럼 이렇게 갈까요?
좀 더 강조.
I am full. Just by looking at it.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난 배가 지금 고프다.
그 개념 없다니까. <laughs> 그래서 자꾸 그 full에 포커스 두면 안 되고.
<laughs> 지금 지금 full에 꽂혀가지고
근데 제가 <laughs> 제, 제가 한 힌트 아니 몇 번 얘기했잖아요.
<laughs> 나는 방금 아니 맞아 좀 하지 말라. 오케이
한 세 번, 네 번.
했는데 다들 더럽게 나 말 안 듣는 게 그렇게 접근하지 말았는데 I'm full by looking at it 아니라고요.
근데 계속 full로. 네. No. 그 개념 진짜 없어요. 근데 영어 음. 표현 사, 사랑스럽 진짜 사랑스럽고 진짜 귀여울 때 음식 하나 들어가긴 해요. 이 표현에.
무슨 뭐 어떤 과일 중에
과일 중에 하나. 네, 아마 이 표현 철업디도 알 거예요.
애플
오, yes.
애플
모르나 봐요. 표현. <laughs> 네, 과일은 아는데.
애플 폰 갤럭시 폰 둘 다 했어요.
예. <laughs> 그 아니, 아, 눈이랑 관련돼 있어.
하나만 하면 좀 놀랄 것 같아서. Apple C, Apple Eyes, Apple, Apple Sierra,
어, 전혀 모르네요. 이 표현 전혀. 근데 이거 약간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긴 나와요.
Do you like apple pie?
네. No, thank you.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 애플 사과가 들어간다는데 과연 뭘까요?
The apple of my eye.
I've never heard that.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Oh, really?
One more time, please.
Okay. The apple of my eye.
The apple of my eye. 왜 the인지 아시겠죠?
네.
관사가 앞에 apple이 이제 모음이니까 the가 아니라 the apple of my eye. 왜 내 눈에 사과?
Oh.
내 눈에 사과. 아, 우리는 뭐라고 하죠? 내 눈에, 아, 내 눈에 사과. 우리도 내 눈에 뭐가 있는데.
아. 아, 그쵸. 내 눈에 그 표현이 조금 익숙한데.
어, 어.
근데 이게 원래 어원이 조금 엉뚱해요. 그 앵글로색슨 어원에서 영어 단어가 많이 나왔는데 앵글로색슨의 그 눈동자가 arpel예요.
네. 음.
Arpel.
아.
그래서 애플랑 비슷한 소리 때문에 이렇게 나왔다는 추측이 있어요.
아하.
그래서 근데 진짜 애플가 맛있고 외국에도 애플 하면 조금 예쁜 과일, 맛있는 과일. 그래서 the apple of my eye 하면 느낌은 내가 사랑하는 것 중에 제일 소중하게 사랑하는 거. 그래서 애들한테 많이 써요.
아.
특히 딸한테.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apple of my eye라고 쓰네요.
네, apple of my eye. 원래 표현은 눈의 눈동자. 그래서 눈 중에도 제일 약간 소중했던 부분.
음.
그쵸? 네, the
그렇죠. His new baby is the apple of his eye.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원래 연인 사이보다 진짜 딸한테 많이 쓰고 아니면 아, 아들한테.
가족한테 많이 쓰네요. 연인한테 보다는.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He's the apple of my eye, my boyfriend. 그럼 조금 집착, 여 <laughs> 약간 의심되고.
어, 아유, 내 정말 내 새끼 이런 느낌.
그렇죠.
어, 진짜.
그래서 안 먹어도 배부르다. 약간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너무 사랑스러울 때.
그렇죠. 그럴 때 apple, apple 스펠링은요?
네. A P P L E. 이것도 약간 미국식하고 영국식 좀 달라요.
아, 오케이. Just a moment, please.
오케이. 네.
Apple, apple, American.
오케이.
Apple, apple is British.
왜 그렇게 하이톤으로 가요? 좀 없어 보이게.
Apple, apple, apple,
<laughs> 근데 미국 사람들 그 P 사운드 진짜 apple, apple 조금 힘이 들어가잖아요.
apple. 어.
입 뒤쪽에.
약간 쌍비읍처럼 투, 투볼 하듯이 apple,
네. 근데 영국식으로 그냥 apple, apple.
apple. 아, apple 아니에요, 이거는?
네, 그냥 apple. 그때는 또 아 소리 아니에요. 네.
영국식 영어 그래서 재밌어요. 다 아 아니더라고요.
네네네.
다 아 하다가 어떨 때는
Apple라고 하면 진짜 좀 이상해요. Apple, can I have an apple, please? 약간 악플처럼 들리고, 네.
아,
근데 그냥 apple.
웃겠네요, 진짜.
네네네.
다음에 데이비 베커 만나면 해결했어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네.
The apple of my eye, the apple of my eye.
예, 그래서 you are, she is the apple of my eye.
아, 그렇죠, 그렇죠. Apple, apple, 아, apple이 아니죠.
Apple.
중점으로 apple, apple.
좋아요. 네.
피터 진짜 영국식 영어 이윤정님이 그리신 안 먹어도 배부르다. 내 눈에 사과 이런 뜻이었죠. 어떻게 한다고요?
The dang of my eye.
땡에 들어갈 단어 사과하세요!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
You are the apple of my eye.
Thank you very much.